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고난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잘 먹고 잘 살 것 같아서 소원 성취할 것 같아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고난이 많아. 왜? 왜? 이해 못하는 거죠. <clears throat> 고난이라는 게 우리 삶을 치고 들어옵니다. 이런 일 저런 일, 환경, 사람, 건강, 이때 뭐 원망하고 좌절하고 죽고 싶고 눈물이 강물처럼 쏟아져 나오죠. 선한 주님, 아, 살아계신 건 확실한데 내 인생이 막 망할 것 같아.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이 아프고 미쳐버릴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또 하나님이 왜 이렇게 기대되어지지 않지? 하나님의 능력이 이겁니까? 나한테만 왜 이러십니까? 라는 등등등등 마음의 울림이, 부정적인 파장이 엄청나게 치고 나가죠. 성도는 왜 어려운가? 죽을 만큼의 고통이 오는가? 그래서 바울도 살 소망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 믿음 좋은 바울, 그 성경에 바울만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정확히 아는 사람이 여러분 그렇게 있을까요? 바울이 예수님을 가장 많이 알았어요. 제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clears throat> 엘리야도 브엘세바 사막으로 가서 죽고 싶어 했습니다. 브엘세바에 또 갔던 사람이 누구예요? 하갈입니다. 거긴 사막입니다. 자기 혼자 음식도 먹지 않고 사막에 가서 쓰러져 누워버렸습니다. 이거 자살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끊일 날이 없는 것이 인생인데 왜 어려운가? 이 광야 생활은 겪을만하게 오지 않습니다. 숨이 턱턱 막히고 눈이 눈알이 획획 돌아가지고 그게 몇 년씩 지속되어지잖아요. 금방 끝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가 광야를 가는가? 이스라엘 백성만 가는 거예요. 이삭의 후손들만 가는 겁니다. 거듭난 자만 가는 거예요. 재물의 후손들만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 하면 우리는 <clears throat> 모두 광야로 가는 거예요. 인생 전체가 광야입니다. 예수 믿으면 고난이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성경에 고난 때문에 이상히 여기지 마라. 하나님이 너의, 너의 아버지라면 너는 사생아가 아니야. 아버지가 하나님이야. 그러면 고난은 반드시 온다. 내가 나, 너를 낮추고 애굽에 있었던 찌든 때를 빼낼 것이다. 사탄 나라에 종살이 하던 거기서 아버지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음? 우리가 얼마나 마귀하고 비슷합니까? 악나라지 사람들 하는 짓을 보십시오. 이 뉴스 보시고 자기 자신을 보시면 여러분 압니다. 광야 생활은 고난은 이스라엘 백성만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주변 국가의 어느 민족도 하나님이 광야 생활을 하지 않게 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잖아요. 이 사백삼십 년이 종살이, 여러분 이거 얼마나 힘듭니까? 그 종살이라는 거는 뭐예요? 사단의 밑에 있는 걸 종이라고 그래. 하나님 아버지 아래 있는 사람들을 아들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종살이하는 너희를 하나님이 빼오신 거예요. 핏값 주고. 하나님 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만 괴롭혀요? 응? 그런 question mark가 생기죠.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살고 소원 성취할 줄 알았더니, 기도하면 응답을 턱턱턱 주실 줄 알았더니, 기도하면 되지, 기도하면 되지. 그럼 기도는 내 뜻이 없어지는 게 기도예요. 하나님의 뜻이 나를 주장해 버린다고. 그게 기도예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해봤더니 기도 많이 하면 기도 양의 시간에 비례하지 않는다. 내 소원이 하나님이 응답 안 주셔도 예, 주셔도 예. 그릇을 만들기 위함이잖아요. 그릇. 너의 그릇이 물질 그릇이면 거기 물질을 담아야 되는 그 그릇에 연단과 훈련이 있단 말이에요. 목사면 목사의 그릇. 그릇이 여러 개 있지요. 금그릇, 은그릇, 많은 그릇. 애굽의 찢기를 빼는 것이다. 응? 제가 어, 고삼 때부터 하나님 연단을 주셔서 정말로 죽어버리는 줄 알았어. 막 얼마나 얼마나 그렇게 망하는지 그 아기를 갖다가 이해할 수 없었어. 근데 그 시간이 팔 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하나님을 아는 수준도 달라져 있고 영성도 달라져 있고, 음. 아, 하여튼 엄청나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기, 애기, 애기 수준, 초보의 그 기도원 원장을 할 수 있는 그릇을 하나님이 영적인 사이즈를, 깊이를 내게 주시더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된 자는 무조건 광야 간다. 무조건 고난이 있다. 이상히 여기지 마라. 너에게 고난이 없으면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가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내가 너를 연단하고 연단하고 고난 주고 고난 주고 또 훈련시키고 또 기도시키고 또 금식시키고 또 찬양과 예배를 수없이 반복하는 그 세월 속에서 마침내 너의 모습이 어떻게 나올 것이다? 정금으로 나올 것이다. 순수 구십구 퍼센트 금으로 나올 것이다. 구십구 퍼센트의 순금으로 정금으로 나올 것이다. 네가 이 고난을 받은 후에는 부자가 될 것이다. 그랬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응? 너무 부자, 바빠서 하나님 섬기기 힘듭니다. 하나님 그거 원치 않아요. 너무 부자 돼서 뭐 할 건데. 응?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려고요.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자, 이스라엘 백성의 주변 국가들이 있었죠. 모압, 암몬, 에돔, 그 다음에 그 이스마엘의 후손, 그두라의 자식들이 미디안에서 이렇게 포진해서 살았습니다. 근데 이들은, 세상 민족은 특별한 하나님의 훈련을 받지 않았어요. 이거는 무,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아버지냐, 영접했냐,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신부가 되었니? 이 사람들만 받는 거예요. 종교에 찌들어버린 신앙의 이 뇌세포를 여러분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사는 건 줄 안단 말이야. 예수 믿으면 고난이 엄청 많아요. 무조건 고난이야. 그릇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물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세상길을 가본 적도 없어요. 술 먹었어, 담배를 먹었어, 이런 걸 내가 하나도 안 했단 말이야. 뭐 내가 뭐요, 하나님. 그런데 고삼 십일월 말 십이월부터 목에 이렇게 혹이 생겼더라고. 그때부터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 갖고 부족한지 그냥 계속해서 망하는 겁니다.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끊임없이 내 인생을 왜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그 이후에 기도원 원장이 된 이후에도 뭐 계속되는 거예요. 힘든 거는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나 사람 너무 많고 너무 바빠요.
하루에 한 번도 밖에를 못 나가는 거야. 사람이 많아서. 그럼 막 힘들고 지쳐. 금식하지, 학교 다니지, 상담하지, 할 줄 모르는 설교해야 되지. 이거는 이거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부담감 때문에 제가 막 마르더라고. 네, 그래서 계속 물어봤습니다. 하나님, 주의 일하면 좀 편안하게 가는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힘듭니까? 네, 응답을 주셨습니다. 간수 뺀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인데, 예수 영접하고 난 이후에 우리는 참 마귀적이에요. 마귀의 자녀고, 어, 너희는 그 세상에 속했다. 리워야단에게 속했다. 옛뱀 마귀에게 속한 자다. 거기서 나오는 것이 구원이다. 이랬지 않습니까? 간수 뺀다. 간수 뺀다. 소금을 바다에서 갖고 오면, 염전에서 갖고 오면 한 삼 년은 놔둬야 그게 천일염이 된답니다. 바다의 쓴맛, 짠맛, 불순맛 다 빠지면 그게 천일염, 맛있는 소금. 그 이전에 먹으면 소금이 쓰대요. 그걸 맛을 잃은 소금입니다. 방언 받았어, 응답 받았어, 뭐 눈물 났어, 어떤 체험이 됐어. 기도 많이 해서 그걸로 쓰임 받는 게 아니에요. 그게 그릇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고난이라고 하는 특수학과를 우리가 가야 되는 거야. 그럴 때 우리 그릇이 만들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는 무조건 광야 가는 거야. 누가 광야를 갑니까? 예수 믿는 사람만 갑니다. 이삭의 후손 이스라엘 백성만 가는 거예요. 예수로 거듭난 자만이 가는 거예요. 유월절을 지낸 사람만이 가는 겁니다. 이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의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생각 다 바꿔놓습니다. 욕심? 욕심이 있을 수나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 싹싹 바꿔놓습니다. 어, 어, 저한테 아주 교만한 사람, 자랑하는 사람이 왔는데 그 사람은 기도가 달라는 것밖에 없어. 무당딸이어서 무당딸처럼 기도를 합니다. 무당처럼. 그러니까 성령께서 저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해라. 나한테 시키셨어요. 제가 말을 안 했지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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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그 양반은. 근데 받는 거 하나도 없었어. 평생에 목회를 몇십 년 했는데 성도가 없어. 아주 못됐어. 입만 열면 자랑하는 거야, 자랑. 근데 하나님이 그 자랑을 두드려 패는데도 그걸 못 깨달아. 수없이 제가 통변을 해드렸어요.
자랑하지 마세요. 자랑하지 마세요. 자, 기도 많이 하면 내 뜻이 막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기도 많이 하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이 내 인생 가운데, 내 십 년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내 뜻이 막 포기되어지는 거예요. 내 소원 성취? 예, 일부분씩 들어주세요. 사람의 소원 성취면요, 그냥 부자야. 그리고 내 원수 팍팍 갚아주시고, 나 기분 나쁘게 한 사람 하나님 막 꼬집어 주시고, 내가 잘못한 것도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스무스하게 넘어가서 벌금도 안 나게 하시고, 만사형통. 잘못하면 벌금 내. 응? 벌금 내. 네가 잘못한 거 책임져. 이걸 가르치지 않습니까? 목사님, 우리의 대학 갈까요? 내가 어떻게 알아. 공부 열심히 해라를 가르치는 거지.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공부 열심히 했으면 대학 갈 것이고 안 했으면 말 것이고. 세상 이치를 보십시오. 세상은 율법 지키면서 성실하게 살게 돼 있어요. 술 먹고 어, 엉망진창이면 그 가정이 편안하겠습니까? 그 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하나님이야. 복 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지 마를 가르쳤을 때에 복이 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좋아하는 것 자꾸 하면 사람은 망합니다. 예를 들어서 도박 좋아해. 그거 자꾸 하면 망하는 거예요. 가정 부인이 세상 남자가 눈에 들어왔어. 좋아하는 거 자꾸 쫓아가면 가정 파탄 나는 거예요. 좋아하는 것 하지 말을 가르치신다고 하나님이. 기도 많이 하면 소원 성취되고 내 뜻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내 소원 내 뜻을 그냥 사장시켜버린다고. 네 뜻은, 너의 뜻은 엉망진창이다. 한계 있다. 내 뜻이 정확하다. 사람의 욕심이 여러분 대한민국을 다 준다고 양에 차겠습니까? 미국 땅을 다 준다 한들 사람의 욕심이 양에 차겠습니까? 고난도 연단도 많을 수 있습니다. 아니, 많습니다. 직분에 따라. 그 내가 그 우리 교회 집사님한테 너는 믿음으로 보면 안수 집사감인데 여기서 안수 집사 되면 연단 많다. 받을래? 아니요. 그래, 더 가라. 왜 여자 목사들께 안수 팍팍 받아요? 남자분들도 그렇고. 집에서 부부지간에 예배를 드려 목사님들이. 근데 여자 목사님이 아내가 안수를 받더라고. 음, 넌 반 죽었다. 내가 그러지. 이게 여러분 그릇이라는 걸 모릅니까? 그릇은 안과 밖이 깨끗해야 돼요.
할 말은 많지만 정말로 이만 끝이야. 아니 왜 목사 안수를 그렇게 덜컥덜컥 받는 거야? 받지 말라고 내가 말리는데도 주변 사람들이 받았기 때문에 받는다는 거야. 하나님이 성령께서 받으라고 그랬습니까? 성령의 감동이 있습니까? 아니요. 주변 사람들은 다 받고 저만 안 받았습니다. 너는 이제 큰일 났다. 자, 광야에 살고 있지만 아파, 고달퍼, 돈 없어, 자녀 없어 이렇지만 우리는 어느 보호 아래 있냐면 성령의 보호 아래 있어요. 구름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구름이 go하면 가고 구름이 스탑하면 나도 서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이, 성령의 내비게이션이 서면 나도 서는 거예요. 스탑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안 그래요. 빨리빨리 가세요. 푸른 초장으로만 인도하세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만만의 천만의 콩떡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재물인 이삭이 후손을 낳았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사는 방법이 달라요. 광야, 광야 밖에서 사는 사람들은 편해. 그냥 적당히 재줘도 막 애인들을 데리고 살고 막 이래. 스포츠센터에 가보면 아주 뭐 애인 있는 게 사뭇 자랑이야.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모압, 암몬, 에돔, 아말렉, 미디안, 이스마엘의 후손들은 집 짓고 우물도 있고 텐트를 접었다 폈다 하는 거는 여러분 너희의 삶이 과, 이 땅의 삶이 나그네의 삶으로 살다 가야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성도의 삶을 평생을 광야로 보시면 돼요. 광야는 누가 가는가? 이스라엘 백성만 갑니다. 예수 믿은 사람만 고달픈 거야. 예수 믿은 사람이 죄져 보십시오. 아, 끝까지 예, 추적하셔서 다 요격하시지. 정확하게 그거 하지마 탁탁 버르장머리 싹싹 고쳐야 되는 거죠. 인생 전체가 여러분 광야 생활입니다. 인생 전체가 환난이에요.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이 땅에 응애 하고 태어나는 순간에 땅에서는 엉경키를 낼 것이요. 추위와 더위가, 추위 얼마나 심각해. 더위 얼마나 심각해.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될 거야. 내 인생 사는 동안에는. 그리고 너희가 뭐를 먹고 살려면 이 이마에서 땀방울이 또르르 또르르 흘러야 먹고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인생살이가 결코 쉽지 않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애기 키우기 힘들어서 애기를 안 낳는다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난 그게 참 이상해.
인생 사는 게 힘들기 때문에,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이를 안 낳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나는 별로 보덜덜덜 못했습니다. 제가 어느 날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봐도 그렇고 저를 봐도 그렇고 사람, 제가 아는 사람이 많잖아요. 정말 많습니다. 환난과 고난과 정말 사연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야. 어쩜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계속해서 여쭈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왜 어렵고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바로에게 가는 지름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한 행동이 막 화를 내면서 하나님한테 대들었습니다. 바로에게 가는 지름길이다. 그럼 내가 국무총리가 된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요셉은 민족을 위하여 세워진 사람입니다. 고센 땅에, 고센 땅으로 이주할 수 있도록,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교회로 들어올 수 있도록 내 백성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먹이고 말씀을 입히고 말씀을 사게 하는, 공짜로 사게 하는 그 작업을 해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고난의 효과입니다. 고난을 겪지 않으면 감히 바로 앞에 갈 수 있다고요? 여러분, 트럼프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름이 좋아 백두산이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어야만 감히 바로를 만날 수 있는 거야. 조망만한 나라에, 그 부족 국가에 땅도 없는 그 사람들에게 감히 종으로 팔려갔던 열일곱 살 소년이 서른 살이 돼서야 이제 그 바로를 만났는데 십삼 년을 울고 지냈어요. 요셉이. 그 시간을 겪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면 그냥 되는 줄 알아요? 목사 이름이 좋아 백두산이지. 목사의 자격, 영성, 능력을 부여받기까지는 어마어마한 지름길을 가야 돼. 어마어마한 눈물의 골짜기를 가야 된단 말이에요. 바울만 고난받고요. 바울 같은 사람만 고난받고요. 나 같은 소종, 장로 권사에게는 고난이 없습니다. 아니요. 똑같이 받습니다. 받는 거예요. 환경, 질적인 거, 이 여건에 따라 받는 것이지. 자, 우리가 이 고난을 겪으면서 알아지는 게 뭐냐면 기쁨이 바뀌어, 만족이 바뀌어, 어? 취미가 바뀌어. 만족이 예수가 만족되고 예수 믿는 게 기쁨이 되고 이 세상에 화려한 옷이 아니라 예수 옷으로 화려하게 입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세상 사람들과 사는 방법이 여러분 달라요. 그래서 나 왜 하나님 인생 이렇게 힘들어요? 어우, 당연한 것이다. 왜? 성도니까. 왜? 예수 믿는 자니까. 못된 마귀적인 습성 싹싹 뽑아내야 되니까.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거 선택하면 망합니다. 사람이 선택, 사람이 선택하는 거는요, 말초신경 자극하는 거 선택해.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선택해야 이 땅의 삶이 여러분 안전합니다. 돈이 주는 기쁨, 결혼하는 기쁨, 자녀를 얻는 기쁨, 기쁨, 기쁨 있죠. 우리는 예수를 만나는 기쁨, 예수가 내 안에 잉태되어지는 기쁨, 예수 생명이 오신 게 잉태되어지는 거잖아요. 예수가 만족되어지는 거잖아요. 고난을 통과하고 나면 예수가 정확히 보여. 거기다 말씀까지 읽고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말씀을 안다는 건요, 예수를 안다는 것은 목숨 걸만하다. 방언 받았을 때, 응답 받았을 때, 금식했을 때 예수를 안 것 가느냐. 하늘과 땅이에요. 제가 많은 사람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내가 이 복음을 가르쳐 주려고 그래. 할 수 있으면. 예수 믿는데 왜 이 땅에 미련이 많아요? 이 땅에 고생을 막 주면 어떤 고백까지 나오냐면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만 없어요 라고 고백되어지는 사람이 많아요. 자, 말씀 마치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고난 오는 거 당연하다. 당연하다. 무조건 온다. 간수 뺀다. 그릇 만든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라. 하나님과 밀착되어져라. 바로에게 가는 지름길이다. 기도하시겠습니다.